안녕하세요. 꽃과 함께하는 오키네입니다. 오래간만에 여기 남사 화훼단지에 왔어요. 가을이라 국화가, 어? <laughs> 국화가 만발합니다. 용인 남사에 있는 어, 남사 화훼 집화장이에요. 아주 뭐 집집마다 아주 국화가 아주 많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핑크밀리가 어머 세상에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 좀 봐. 너무너무 부드러운 게 너무 예쁘죠. 음. 그리고 가격이 가격이 어, 만 육천 원 하네요. 이야, 너무 좋다. 너무 부드러워요. 촉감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화초 배추, 꽃배추도 나왔네요. 벌써 이렇게 나오고, 아, 저쪽으로, 저쪽으로도 다 저렇게 어, 국화가 앞에 많이 나와 있어요. 음, 이거는 물속에서 피는 꽃이네. 이거는 국화가 송이가 이렇게 엄청 큰 건데 지금 이제 꽃이 다 져갖고 이제 시들어졌네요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와, 안에도 다 국화예요. <laughs> 국화가 많습니다. 아, 세상에. 쪼로록 다 국화네요. 음, 또 요거는 미니 국화인가 봐요. 꽃이 아주 그냥 굉장히 작은데 어, 이쁘네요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퐁퐁 국화인가? 이름이? 핑퐁, 퐁퐁이 아니고 <laughs> 핑퐁 국화 만 삼천 원 하네요. 그리고 여기 남사 화훼 집화장에는 어, 택배가 없습니다. 택배가 없어요.
음, 노란 국화. 이야, 이것 좀 보세요. 가격이나 한번 봅시다. 가격이 오천 원 하네요. 음. 음, 국화, 다 국화밖에 없어요. 음, 그거는 아스타 국화인데, 아스타 국화인데요. 육천 원 하네요. 어, 너무 예뻐요. 색감이. 보라색. 음, 보라색입니다. 어, 요건 좀 약간 다른 보라색이네. 요거는 작은 포트인데 하얀색. 너무 예뻐요. 색깔이. 이거는 이천 원 하네요. 이천 원. 어, 그리고 요거, 요거 좀 보세요. <laughs> 그거는 가격이, 아, 요것도 이천 원 하네요. 국화 천지예요. 국화 천지. 아, 요거는 저기네. 어, 과꽃. 과꽃이네요. 요거는 펜탁스 삼천 원 하고요. 삼천 원 하네요. 색감은 짙은 핑크, 연핑크, 흰 색깔 요렇게 있네요. 여기 보라 싹수름도 있고요. 요거는 미니 같은데요. 미니 싹수름 아닌가? 요거는 사천 원 하고요. 가격이. 레이시아. 한때 여기 레이시아한테 미쳐가지고 이거 사러 안 다닌 데가 없고 색색들이 참. <laughs> 음, 색깔 진짜 어쩜 이런 색깔이 이렇게 나왔을까요? 어? 칼리브라코아. 요건 이름이 칼리브라코아래네요. 가격은 사천 원 합니다. 음, 바이올렛, 바이올렛이, 오, 보라색 너무 예쁩니다. 가격은 사천 원 하고요. 긴꾸따루가 아직도 꽃이 이렇게 계속 피고 있네요. 긴꾸따루. 이거는 장미베고니아인데요. 가격은 어, 삼천 원 합니다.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. 삼, 어, 베고니아, 장미 베고니아. 아유, 색깔도 어쩜 이렇게 예쁜가요? 좀 보세요. 이거는 킨로즈 칠천 원 하네요. 얘네들은 삽목도 잘 되고 진짜 너무 잘 자라요. 꽃도 예쁘고. 카랑코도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네요. 오, 만데리아가, 야, 빨간색도 있고요. 여기 이렇게 흰색도 있네요. 세상에. 아, 예쁘다. 약간 미색은 봤어도 흰색은 저는 이 만드리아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네요.
이거는 이름이 리비움, 리비움인데요. 가격은 이만 원 하네요. 얘는. 그거는 안시리움 만 사천 원 하고요. 분홍색하고 노란색하고 두 가지 색깔 있네요. 음, 이거는 용담이네요. 용담. 보라색. 저도 작년에 사다가 마당에다 심어놨는데 꽃을 못 봤어요. 그냥 신경을 안 쓰니까 다른 거에 치여가지고 어, 자라지도 못하고 있더라고요. 음, 티부치나 꽃. <laughs> 티부치나. 예쁘네요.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. 이거는 포인 슈가볼이라고 하네요. 이름이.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. 큰 포트입니다. 큰 화분. 그리고 여기에 겹 임파첸스도 있어요. 음. 와, 이게, 이게 십오 센티미터 포트거든요. 근데 여기 안에 이 삽목한 것 좀 보세요. 이게 이렇게 많아요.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. 와. <clears throat> 시클라멘 칠천 원 하네요. 칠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제라늄도 있어요. 제라늄.
팝콘 베고니아. 팝콘 베고니아. 하하하. 아, 세상에 꽃을 어쩜 이렇게 잘도 피워갖고 갖고 나오시는지들. 나는 이 팝콘 베고니아가 해마다 사봐도 이상하게 저는 저희 집이 조금 습한가 봐요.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냥 다 녹아서 없어져요. 왜 그러는지. 아, 진짜 꽃 가격도 싸네. 삼천 원이에요, 가격이. 한번 사서 또 <laughs> 한번 길러볼까요? 야, 진짜 이거 너무 예쁘네요. 어. 헤이즐넛 만 이천 원 하네요. 음. <laughs> 예쁩니다. 헤이즐넛. 카랑코도 많이 펴져 있네요. 카랑코도 많이 있고요. 국화꽃이에요, 국화꽃. 아, 요거 이쁘다. 이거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예쁘네요. 가격은 사천 원 합니다. 흰색도 있고요. 빨간색. 요거는 약간 보랏빛이 들어갔네요. 음, 그리고 요렇게 생긴 국화도 있고요. 진짜 가을이라 그러나 꽃이 국화가 진짜 종류가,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이거는 개발선인장인데 벌써 나왔네요. 개발선인장도 꽃을 이렇게 다 달고 벌써. 야, 그리고 장미 좀 보세요. 장미. 미니 장미. 분홍색. 아, 요거 색깔 너무 이뻐요. 그리고 요 색깔도 그렇고 뭐 색깔을 어떻게 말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네. <laughs> 노란색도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다 국화예요, 국화.
꽃기린 삼천 원 하네요. 그리고 이 옆에 거는 뭔가? 아, 이게 녹비단이네요. 이름이. 녹비단 삼천 원. 음, 녹비단. 오, 신기하네요. <laughs> 잎이 예쁘네요. 음, 그 이뻐라. 요거는 미니종인가 봐요. 저기 뭐지? 어, 요거 포인이 오천 원 하는데 잎이 조그마네요. 요거는 귀엽게 생겼네요. 요건 미니종인가 봐요. 아, 요거는 덴드롱 꽃인데요. 어디? 요거는 가격이 어, 삼천 원 하네요. 덴드롱. 하얀 잎 속에서 빨간 꽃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음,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. 꽃도. <laughs> 요즘에는 요런 저기 뭐지 이렇게 홍화 쑥부쟁이들이 참 많이 나왔어요. 집집마다 쑥부쟁이가 한참 꽃이 폈습니다. 저희 집도 보라색이 지금 한참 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쿠페아를 외목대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음, 예쁘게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. 아, 그리고 요거, 야, <laughs> 이름이 어, 유리호프스인데 가격은 만 원 합니다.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어요. 유리호프스.
근데 이게 앉았다 일어날 때가.
요거는 포인이 사천 원이에요. 사천 원 하네요. 이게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데 저기 뭐냐, 얘는 좀 키가 크네요. 키가 좀 크고, 어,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. 이게 분홍색도 있고요. 아주 예쁜 분홍이에요. 아우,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쁘대요. 아, 그리고 요거는 분홍은 분홍인데 약간 틀린 색깔이고요. 요거 좀 보세요. 요거. 윌리 아이비 오천 원이네요. 응? 엔젤 스킨 오천 원이네요. 그리고 어, 이거는 형광, 형광인데 저도 하나 있는데 너무 예뻐요. 색감이. 형광 스킨 오천 원. 오천 원 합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옆에, 야, 색깔이 아주 너무너무 화려합니다. 얘네들은. 엔젤 아그레오, 뒤에 글씨가 잘렸네요. <laughs> 잘렸어요. 어, 다 잘렸네.
밀키웨이 어, 이만 원 하네요. 얘네들이 좀 가격이 나가더라고요. 미니종이라 그러나. 근데 그전에는 오면 큰 화분에만 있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작은 화분에 있어서 아, 좋다. 가격이 좀 괜찮으면 하나 사가야지 그랬더니 <laughs> 이것도 이만 원 합니다. 아이고야. 하나 사고 싶은데 화분은 많지만 더 늘리지 않으려고 하기는 하는데, 음, 그리고 요것도 무늬종이요. 아, 무늬 신고. 아, 만 원 합니다. 요거는 무늬 신고. 이거는 행잉에다가 담아 놓은 건데 싹스럼 보라색인데요. 어, 가격이 삼만 사천 원 합니다. 그리고 겹인파, 이것도 엄청 큰, 어, 화분이거든요. 근데 가격은 만 이천 원 하네요. 이거는 이름이 스프링 왈츠, 스프링 왈스, 즉 만 오천 원 합니다. 미니종이네요. 이거는 가격이, 어, 스프링 텐, 댄스, 스프링 댄스인데 팔천 원 하네요. <laughs> 호접란 꽃핀 것 좀 보세요. 호접란. 요 흰색은 가격이 만 원이고요.
소나무로 분재 만들어 놓은 것도 있네요. 어우, 모래에 저기 마사 흙에 있어가지고 무겁네요. 가격은 만 팔천 원 합니다. 아, 무거워요. 아, 요 작은 것도 있어요. 작은 거는 요거는 만 원 하네요. 그리고 여기 옆에 수박 페페도 있습니다. 수박 페페. 잎이 진짜 수박처럼 생겼어요. <laughs> 이 작은 포트에도 들어있고요. 아, 예쁜 카틀레야 꽃도 이렇게 펴서 나왔습니다. 카틀레야. 가격이 가격이 만 원이네요.